영월을 좋아하니까요. 영월이 안 좋았으면 여기 있지도 않았을 테고, 영월이 좋으니까 이왕이면 영월에 더 살기 좋았으면 좋겠으니까 영월 때문에 합니다. <laughs> 근데 정말 그게 영월을 좋아하지 않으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 온 지 이제 일 년하고 사 개월 됐어요.
음.
영월은 그런 숨어있는 매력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어, 영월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좋아하고 잘하고 싶었던 모든 게 엮여있는 곳이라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장소니까, 도시니까 이 도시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생각했던 거와 다른, 다른 도시들을 생각했던 것 같이 살았는데 영월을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달랐어요.
음, 음,
같은 강원도인데도 고성이랑 여기랑은 달랐어요.
같은,
영월에 한번 와볼만 하죠. 인생에서 뭔가 고비가 있다면 더더군다나 어, 말이 조심스럽지만 과할 정도로 청년을 반겨주고 정말 과할 정도로 뭘 하겠다고 하면 밀어주는 사람들이 있고, 군에서도 밀어주고, 어, 하고 싶은 걸 오히려 도시보다 더 빨리 더 많이 다른 사람들이랑 또 같이 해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음,
영월에는 결혼하면서 네, 이제 시댁이 여기고 네, 신랑이 또 여기서 있어가지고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그쪽에서도 하는 일들이 많았어가지고 일을 놓지 못하다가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아기를 낳고 그러면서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그러다 아기가 좀 크면서 이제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아서 변 선생님 만나면서 이제 좀 이것도 차리게 됐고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친구들이 생기고 이렇게 같이 음악하는 친구들도 찾아서 사실 이렇게 주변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저랑 변 선생님을 엮어주신 것도 있고 같은 또래다 보니까 거의 여기 변 선생님이 일 세대다 보니까 음악하는 청년 그래서 거기다 또 누가 또 저를 또 좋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두 사람을 이렇게 친하게 지내라는 어떤 의미를 부여해 주셔가지고 친하게 지냈던 거거든요.
음, 거기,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친구가 생기면서 이제 여기가 좋아지는 청년에 대한 이제 군수님의 어떤 <laughs> 그런 네, 청년이 희망이다 뭐 이렇게 지나오면서 청년들이 좀 부각되는 그 곳곳에 어떤 사업적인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 숨어있던 청년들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런 엄청 그런 분위기를 많이 느꼈는데 네, 그래서 어떤 뭐 모임이나 이런 데 가도 청년분들이 많이 있고 또 주변에 청년 가게들도 저 옆집에도 생기고 앞집에도 생기고 그런 거 보면서 조금 분위기가 한 이, 삼 년 사이에 많이 달라진 걸 느끼겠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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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친구들이, 그 젊은이들은 잠깐 있다 또 떠나잖아요. 그래서 떠나지 않고 머물 수 있는 우리 사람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메이트 뮤지션이라는 저희의 작은 어떤 제도는 아니고 약속 같은 의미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떠나지 않고 여기서 더 돈도 벌고 재밌게 음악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같이 마련해보자 하는 의미도 나누고 방법도 강구할 수 있는 친구들, 뭐 고정적인 멤버들을 진짜 만들고 싶다는 어떤 공동체 같은 향후 그런 계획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영월에 와서 제가 저 자신이 저, 더 저다워졌죠. 쉽진 않지만 여기서 사는 게 쉽진 않지만 나 자신을 발견하길 원한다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그러니까 저도 여기 내려온 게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나와 대화를 하고 싶어서 내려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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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되, 되더라고요, 영월은.
음.
그러니까 이곳이 그런 어떤 미스테리한 매력이 있는 곳이에요.
음.
매력이 있죠. 네.
음.
그래서 뭐 어느 곳이 됐든 그거는 이제 본인에게 맞는 곳이 됐겠지만 여기가 유배지잖아요.
음. 음.
일부러 저는 외로우려고 내려왔거든요.
음.
외로우려고 내려왔다는 말은 내 자신을 만나고 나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 내려온 건데 그러기에는 <laughs> 최적의 장소이고 지금 청년들이 훨씬 더 내려오기 좋은 여건이 되어, 되어서 저 있을 때보다는 네.
음. 음. 음.
자발적 유배라서 외롭지만요.
음.
또 비슷한 친구들이 또 많아져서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기회들도 생겼다는 거.
음. 음.
<laughs> 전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생겼어요.
아하.
네, 그래서 훨씬 내려오라고 더 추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주변에 얘기를 해요. 너가 뭐 경기도가 됐든 서울이 됐든 원주 뭐 이런, 영월은 삼만 팔천의 작은 지방이죠. 인구 소멸 지역이기도 한데 다른 도시에 사는 친구들에게 너가 그렇게 열심히 살 거면 영월에서 열심히 살잖아? 넌 더 빨리 클 거야. 인정받을 거야. 다.
어떻게?
왜냐면 삼 년 전에는 예, 예를 들어 영월 지자체에서 하는 공모 사업이 네 명을 뽑아요. 근데 두 명밖에 지원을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네 명을 뽑으면 한 네다섯 명은 지원해요.
음.
그만큼 청년들이 들어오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 여기가 기회구나 해서 많이 지원하는 걸 저는 그런 데이터만으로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지금 영월에서 되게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는 그리고 잘하고 있는 청년들을 만약에 열 명이라고 치면은 다섯 명이 귀향 청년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다 부모님이 자리를 잡고 있거나 그리고 그런 어, 알고 있으니까 주변에서 도움도 더 편하게 굳이 홍보하지 않아. 어, 너 내려왔어. 너 이런 거 잘하잖아. 이런 것처럼 귀향 청년들에겐 나쁘지 않은. 첫 번째 목적은 저는 언제나 즐거움이에요. 어, 여러분, 너 귀향 왜 했어? 어, 너 귀촌 왜 했어? 귀농 왜 했어? 근데 분명히 지금 살고 있는 것보다 즐거우려고 오는 거거든요. 여-, 영월을 선택했던 이유에는 즐거움, 자기가 여기 살고 싶은 핵심 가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저는 사람 욕구에 무조건 즐거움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즐거움에서 노는 것도 있지만 쉬는 것도 있고 간섭 안 받는 것도 있고, 근데 그 핵심은 즐거움이에요. 즐거움, 자기가 이걸 왜 선택했는지 그 즐거움만 변하지 않는다면 계속 지속 가능하게 행복한, 네.
여기에 이제 영월 웰멍마치라고 이제 여기 박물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뭐 어떤 행사나 프로그램 할 때 이제 사람들께서 이제 뭐 불멍도 하시고 이제 또 마음 치유도 하시고 이제 뭐 별멍도 가끔 이렇게 여기서 하시고, 예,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그런 공간을 위해서 이제 지금 막 잡초들 이런 거 또 오는 손님들한테 또 편안한 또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부산에서 올라왔다 보니까 스물네 살 때 이제 부산을 떠났으니까 한, 한 이 년 반쯤 지났네요. 대도시와는 다르게 확실히 좀 조용하고 이제 조금 뭐랄까 좀, 좀 성숙해지는 느낌이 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여러 선생님들과 이제 또 어른분들의 이제 뭐 말씀을 좀 이십 대 뭐 청년들에게 뭐 이렇게 조언 같은 것들을 많이 해주시니까 예, 또 참고해서 또 생각해서 또 그러면서 이제 지내고 있습니다. 어, 가장 힘든 점은 어, 역시나 이제 대도시의 분위기를 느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른분들은 이제 이렇게 막 시간 뭐 여유를 즐기시고, 예, 뭐 힐링을 많이 즐기시지만, 예, 젊은 사람들은 좀 뭐 일단은 여기 들어온 김에 일단은 일이라도 해야 되는데, 음, 그런 부분이 조금 없, 많이 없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부산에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이제 생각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연기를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했다 보니까, 하고 싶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부산에서 선생님을 같이 만나서 이제 충청북도 단양을 거쳐 이제 영월까지 들어와서 이제 같이 선생님과 뭐 이렇게 일도 하고 이제 직접적인 연기 수업도 받고, 같이 계시는 선생님도 이제 연극 연출 연기 지도를 하시다 보니까 아마 같이 생활하면서 그리고 같이 식구로서, 예, 지금 여-, 영월에서 몸담고 있고 또 영월에서 또 하는 일도 많고 또, 예, 매주 주말 제가 지금 장릉골 낫도깨비라는 연희극 상설 공연에서, 예, 단종 역을 맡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곧 있을 또 저희 또 뭐 문라이트의 공연에 지금 저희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만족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음, 조금 더 도시보다는 어, 스케줄이 좀 있는데도 이제 좀 더 내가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제 있고, 물론 뭐 도시에도 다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자연 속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제 또 많은 사람과 또 어울리며 뭐 이렇게 한다는 게 시골, 시골이라기보다는 그냥 예, 이런 지역, 지역에서 생활은 여기 뭐 청년들을 위한 사업도 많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도적으로 또 참여할 수 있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사업도 많고, 그래서 비전을 찾고 오셔야 돼요. 비전을 조금 만들고, 예, 비전을 만들지 않으면 조금 여기는 그냥 쉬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예. 그냥 무턱더니 그냥 일만 할 거면, 예, 도시도 똑같은 공간과 똑같은 그런 시간인데, 어, 비전이 없으면 그냥 뭐 그냥 노는 놀러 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일단은 어릴 때는 학교에서 이제 여기에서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안 보여요.
음, 음,
이 좋음이 좋음이 안 보여요. 학교 다닐 때 좋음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막 여기에 막 산이 이렇게 있고 옛날에 여기 내가 살던 집 이런 게 눈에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이제 좀 나이 들고 <laughs> 애기 키우면서 보다 보니까 어 영월이 어우 되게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 동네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일단은 모든 시스템이 다 집약, 집약적으로 영월에 다 모여 있잖아요.
음, 음,
뭐 관공서든 어, 제가 제가 느끼기에는 애기 키우기 너무 좋은 환경 조건이었어요.
음.
일단은 엄마도 죽집하시니까 이유식 안 만들어도 되잖아요.
아, 그것만 해도 엄청나, 엄청난 거지.
어, 그럼요. 그럼요. 근데 옆에 복지관 있으니까 뭐 애기 대여 용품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복지관 바로 옆에서 이제 막 다 빌려서 쓸 수 있고, 뭐 친구 있고, 가족들 있으면 이제 급할 땐 또 가족 손 빌려서 애기 맡길 수 있고.
음, 그렇지.
저에게는 엄청나게 최적의 이제 <laughs> 너무 조용하고, 어, 너무 조용하고, 그 다음에 이, 이 감성이라는 게 그 이제 서울에서는 사실 다 만들어진 감성이잖아요.
음, 음,
근데 <laughs> 영월에 내려와니까 진짜 여기는 좀 그 칠, 팔십, 딱 요, 요 덕포거리만 하더라도 그 칠, 팔십 년대 감성을 요즘에 한창 이제 막 사람들이 막 때는 아까도 말했지만 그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못했잖아요.
음,
제약, 제한적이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자유롭게 내가 막 하고 싶은 거 열심히 찾아서 하면은 하면은 더 큰 성과를 <laughs> 내가 가져올 수 있으니까 다 내 책임이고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음, 음,
일단 영월은 청년들한테 좀 관대하기도 하고 지원도 많이 해주시는 편이라서 다른 지자체보다, 그리고 경쟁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좀 수월하게 뭔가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사실 제가 볼 때는 이게 진짜 큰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맞아. 음,
결과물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음,
근데 또 보, 막 보시는 분들은 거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거기서 그런 걸 하- 시작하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고.
음. 어우, 그럼.
저는 저기 청년가게 지원 사업 저거 받으려고 예, 식당 오픈하는데 어차피 척식 요식업이 되게 뭐랄까 허들이 낮잖아요.
음,
진입장벽이 낮은 만큼 많이 들어오고 많이 망하고 이걸 뭐 오 년 배웠다고 해도 제가 전문 요리사도 아닌데 이걸 첫 식당 열어가지고 망할 확률이 당연히 높은 거거든요.
그렇지.
뭐 일 년에 팔십 퍼센트 망하는 게 요식업인데 그러니까 식, 괜히 도시에서 크게 차리는 처음 식당을 크게 하는 것보다 이런 작은 데 와서 지원 사업 받아서 리스크 좀 작게 하고 좀 덜 벌더라도 좀 실전에서 좀 더 테스트하고 뭐 그런 게 있었죠.
음, 음, 음,
그리고 지원 사업 있으면 부담이 덜하니까. 네. 음, 저는 일단 창업을 목적으로 온 사람이니까, 그리고 그 창업하고 지금 팔 개월 차니까 창업을 꿈꾸는 친구들한테는
음, 음, 음,
어, 만약에 자기가 이미 여러 번 창업을 했고 자금이 충분하고 경험도 충분하고 이러면 굳이 영월을 선택할 필요는 없는데, 저처럼 이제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원 사업을 좀 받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는 영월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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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지원 사업도 지금 이 제가 받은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뭐 다른 지원 사업도 되게 많거든요.
음.
영월은.
많아졌어.
네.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걸 받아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거 엄청 막 처음에 크게 첫술에 배부를 수 없잖아요.
음,
소박하게 시작하고 그걸로 경험 삼겠다.
음,
이런 사람들은 충분히 영월이 메리트가 있다. 저는 얼마나다. 네, 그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이제 두 달 좀 넘었습니다. 원래 영월을 좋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항상 영월로 이렇게 이사 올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거를 계속 찾고 있다가 알아보고 뭐 이러고 있다가
음,
어, 어떻게 이렇게 소개가 소개를 해주셔서 또 시골의 정취를 느낄 수도 있고 또 근처에 막 숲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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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이 키우기 좋은 곳이라 생각해서 아이 낳고
음,
아이를 좀 어머니 아버지도 보여드리고 싶고 같이 또 이렇게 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예.
음.
그래서 아이 데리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가 단양으로 귀농을 하셨거든요. 귀농 귀촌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있는 곳으로 내려온 지 한 지금 벌써 칠 년 정도 되고, 네, 그러다가 지금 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 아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제 아이를 이런 곳에서 키우고 싶어요. 도시보다는. 예.
영월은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곳하고 되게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호주에 있으면서 많이 이제 누렸던 거 자연, 환경 이런 거를 많이 좋아하고 했었는데 한국에 와서는 이제 어디서 살았으면 좋겠냐를 고민하면서 여기저기 다녀봤을 때 이제 영월이라는 곳이 굉장히 이제 자연하고 가깝고 너무 편안하고 기분이 괜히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영월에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 하고 항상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가 생겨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여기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어, 진짜 이런 공간이 있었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어서 아, 이게 우리한테 온 기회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 이거, 이거를 못 잡으면 바보 아닌가라는 그냥 그런 생각에 이제 한번 해보자 해서 오게 됐는데, 지금 시작하는 단계라서 약간 힘, 힘이 들긴 하지만 이제 그거 어느 사업이든지 간에 이제 시간은 필요한 거고 이제 점점 더 나아질 거라 믿고 네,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가족들한테도 가족들도 이제 사업을 하고 이제 하고 있어서 아, 이쪽으로 내려와서 사업을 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 거기서 경쟁자가 너무 많고 살기도 힘들고 빡빡하고 아이들도 이제 계속 학원을 다녀야 되고 막 이제 그런 생활 속에 있으니까 여기서 함께 뭐 이제 이런 사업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계속 추천을 하고 있어요. 우선 조금 여유를 가지고 그리고 내 생활에 내 삶에 중요한 게 무엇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어, 가치를 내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둘 건지를 생각을 해봐서 이제 조금 이제 그런 박- 복잡한 도시에서의 그런 삶을 조금 내려놓고 이제 좀 여유를 가지고 와서 한 번씩 둘러보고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그런 기회가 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는 심적으로 되게 편하니까 그것도 있고, 이제 원래 알던 사람들, 주변 사람들도 영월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아, 음, 음, 음,
그리고 가게도 나름 이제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금전적으로 이제 신경 쓸 크게 걱정할 부분이 없는 하- 해야 될 일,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은 되게 잘 시작할 수 있게끔 정착할 수 있게끔 잘 돼 있어요.
음, 음. 음,
엄청 추천하는 것 같아요. 영월에서 영월로 이제 와서 정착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누가 제 친구도 그렇고 온다 그러면은 항상 추천하는 편이에요.
음,
이게 어떤 거를 시작하기에 아이디어나 열정만 있으면은
음, 음,
그걸 시작할 수 있는 지원이 되게 많고,
음,
그리고 솔직히 영월이 살기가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청년주택 뭐 이런 것도 생겼고,
오,
그리고 아파트 들어가는 거 지원금 받아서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아이들 키우기에는 저는 무조건 여기서 키우고 싶어요. 아이가 생기면 일단 할 게 많아요.
음,
주변에 뭐 조그마한 동물원도 있고, 저 차 타고 십 분만 가면 동물원이, 애기들 뭐 데리고 갈 수 있는 동물원이 나오고 산책로가 나오고,
음, 음,
그리고 체육 애들 아이들 이제 체육 같은 것도 운동 운동도 잘 시키게끔 되어 있고, 왕따나 괴롭힘 이런 게 저- 되게 적어요.
음, 어,
진짜 극히 손에 꼽을 정도로.
음,
저 다닐 때는 그랬거든요. 다 친하, 왜냐면 다 친해지니까.
그치.
하고 싶은 건 있어요.
음,
그, 그 개개인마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잘 구상을 해서 영어를 놓으면 할 수 있다.
음,
이룰 수 있다.
음,
그리고 사람들도 되게 좋고,
음,
서, 서울 쪽에 사는 친구들 보면은 월세 감당 못해서 힘, 힘들게 취직은 잘했는데 월세 힘들고 교통비, 그러니까 이 그런 거 신경 쓰고 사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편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도 나름 잘 돼 있으니까 인프라 같은 것도 되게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영월로 오는 게.
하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무언가 하고 싶은 명확한 마음이요. 그러니까 어, 가서 찾아봐야지가 아니라 한 가지 정도의 하고 싶은 일을 좀 분명히 가져오면 그럼 더 빨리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막연하게 어, 영월 청년 지원 많대 하고 오면 누구에겐, 모든 청년에게 해주는 게 아니라 꿈이 있고 하려는 청년들을 지원해 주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 주변에서 어른들이, 청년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분명한 한 가지 정도는 자기 마음에 씨앗을 갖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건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 청년들이 어, 편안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뭐 공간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커뮤니티. 우리 지금 뭐 엠지 세대는 좀 너무 내려갔고, 그럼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후반까지 얘네들은 대체 어디 있는 건가? 얘네들이 지금 뭐 이야기 나누거나 얘네들끼리 뭔가 고민을 해결하거나 뭐 이런 게 없거든요. 그런 걸 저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그 나이 때 청년들이 좀 더 쉽게 유입을 하고 그 친구들의 고민을 듣고 해결거리를 네, 내부에서 얘기를 해서 뭔가 찾으려고 할 수 있어서.
추천 못하죠.
아직은 부족하죠. 그렇죠?
그 전문예술을, 그러니까 저희는 전공자들이니까 그런 전문예술 활동을 하기 위해서 추천할 만한 사실 기반은 없어요.
음,
그리고 활동을 해야 되는데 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또 그런 예술의 장도 사실 부족하고 공연장이나 이런 것들이 없고 그냥 대극장도 사실 너무 조금 열악하잖아요.
음,
여러 음향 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열악. 추천은 모르겠는데 어, 여기에서 같이 활동해볼 만한 건 같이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거는 있어요.
음,
그 이제 언니들이 잘하고 있으니까 와서 여기를 같이 책임져 줄 수 있는 후배들이 사실 필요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어, 한 이, 삼 년 안에 되게 많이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음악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기서 배우는 거, 그래서 뭐 문화원 가서 배우는 거는 금액이 되게 싸지만 여기서 사실 비싸거든요.
음,
근데 그 정도 음악하는 친구들이 와서 어, 좀 편하게 창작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제도들을 잘 마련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음악을 함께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숲이라던가 이 자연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좀 마음 편안한 그 어떤 도시나 이렇게 바쁜 일상에 쫓기지 않는 그런 마음 편안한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 함께 할 수 있는 후배들이 오면 그런 음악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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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구가 많은 곳만의 이제 뭐 개발이 아닌, 그러니까 다른 면단이나 아니면 뭐 읍단이나 그런 곳에서도 좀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젊은 혈기가 필요한 그런 변화. 예. 뭐 막상 이 가게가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온 것도 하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어, 이 젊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요하지 않나. 예.
저는 조금 다른 사람들이 안 했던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다시 떠날 수 있는
음.
어, 자유.
음.
떠날 수 있는, 홀가분하게 떠났다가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어, 너희들이 와서 정착하고 머무르고 관계인구, 그게 아마 관계인구라는 말이 연결이 되겠지만 음, 갔다가, 그러니까 정착이 아닐지라도 갔다가 갈 때도 미안한 마음을 갖고, 갖고 떠나지 않고 그냥 가, 떠난다가 아니라 이곳에 나의 무언가를 남겨두고 갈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있을까, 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내가 서울로나 뭐 가지만 언제든지 다시 여기로 올 수 있는 어떤 연결 지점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정책이나 시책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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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도 영월에 살지만 그런 곳이 있어요.
음. 음.
제가 힘들 때마다 혼자 여행을 떠나는 지역이 있거든요.
음. 음.
전라도 여수인데요.
음.
항상 이렇게 혼자서 뭔가 생각을 하고 싶을 때 이 영- 영월도 그러려고 내려왔지만 또 이곳이 저의 그 삶의 터전이 되다 보니까 바람을 쐬고 싶을 때, 환기를 싣고 싶을 때, 그래서 정말로 떠나고 싶을 때 이렇게 쉽게 머무를 수 있는 곳과 쉽게 지내고 뭐 그럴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나 이런 게 어, 아는 사람이 아니면 힘들잖아요.
음. 음.
근데 영월도 마찬가지로 영월은 서울이랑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훅 두 시간이면 올 수, 오고 싶은 사람이 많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정작 이곳, 이곳에 왔을 때 어디서 머물지?
음. 음.
아, 나 혼자서 좀 뻘쭘한데 누굴 만나지?
음.
약간 이런 시스템이 없어서 다른 곳을 찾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숙박이나 아니면은 뭐 호스텔이나 아니면 집을 빌려준다거나, 그래서 누구나 이게 영월의 게스트하우스가 생각보다 없- 없어요, 지금은.
음. 음. 음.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저도 처음에 했지만 지금 별로 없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게스트하우스 할 때 보면은 친구들이 와서 하루 머물면서 저랑 맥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제가 기타 들려주고 그러고 가면 어, 사장님 다음에 또 힘들 때 와도 돼요?
음. 음.
아, 그럼 그럼 이렇게.
음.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막 그 휴가철이면은 막 방이 부족하고 막 그랬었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민간 이 사업자들은 이제 생계 때문에 그런 걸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를 만약에 기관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여유가 있게 마련을 해주고 사람들이 와서 언제든지 와서 마음의 쉼을 얻고 그걸 연계해서 사람 누군가의 대화를 나누고 뭐 뭐를 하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조금 더 손쉽게 왔다가 머물다가 다시 떠날 수 있는 시스템이 생기면 자주 오게 되고, 그러면 언젠간 정착을 하게 될 수도 있고, 하지 않더라도 영월에 머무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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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